제가 오늘은 오랜만에 판매 영상을 가져와 봤고요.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저는 포카 이거 <clears throat> 이 판매 영상 굿즈들은 모두 다 제 출처예요. 제 출처는 출처 밝힐 시 N자 거래 가능합니다. 이렇게 있고요. 다음은 이렇게 있고요. 이거는 3컷짜리고요. 이거는 이렇게 있습니다. 다음은 조이 언니 3컷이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마지막 3컷은 예리 언니. 이렇게 있고요. 다음은 제 도안 공통 뒷면이고요. 이렇게 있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clears throat> 제 도안 이렇게 시리즈가 이렇게 들어가고요. 마지막으로 시리즈 두 개가 들어갑니다. 이거는 공통 뒷면이고 두 개 다 이렇게 있습니다. 다음은 미니 포카고요. 주연 언니 미니 포카. 그리고 이렇게 세트인 거. 이렇게 있고요. 다음은 판스고요. 이렇게 일반, 아이고 죄송합니다. 일반 판스 사이즈가 이렇게 있고요. 이거는 9대9 사이즈 판스들입니다. 다음은 엽서이고요. 강아지 소리가 들리는 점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있고요. 마지막으로 떡메 6건이 들어가고요. 이건 예리 시리즈고, 이거는 이렇게 빨간맛 시리즈 떡메로 다 하나씩 멤버별로 하나씩 다 이렇게 들어갑니다.